뭐야? 이런 걸 할 수 있단 말이야? <laughs>
저거 처음 보네요.
권력 남용이에요. 얼마 또 왜 하지도 않았구만.
화이팅 화이팅. <clears throat>
오랜만에 보네.
가보자고. 이번엔 뭐 좀 만들어 보자고요. 전판도 몇 개 있지 않았나 싶긴 한데. 화이팅!
파이팅.
받아주는 건 어떻게 하는 거지?
드리피아님 오버래핑 거기에 꼬였다.
치열해 치열해.
그 전에도 말했듯이 윙어한테 압박이 많이 붙어버리면 오버래핑 가면 안 돼.
와우, 안 걸렸네. 아쉽다.
한 명 하프 뛴다. Good.
Nice cut. 오! 다행이다. Nice cut. 한 번 더.
다시 복귀. 피는 다시 복귀. Good.
Nice
좋아요.
나이스.
cut.
살려줘요. 오케이, good. 자, 수미 자리. 아이고. 너무, 너무 급하게 들어가. 아, 속도 밀렸어.
오, 오!
오! 왜 이런 장면이 자주 나오냐.
<laughs>
<laughs> 무섭네. 됐다. 저 주세요. 라인 안 밀었으니까 네, 저 한번 주세요. 저도 제가 중미운 드릴 테니까. 저 거치셔도 됩니다.
컷 해주세요. Good, nice. 살았다.
이렇게 하면
아, 뭐, sorry. 아, 잘못 눌렀어.
<laughs>
생각이 너무 많았어, 벌써.
<laughs> 킵하고 있을걸.
대표님,
쏘리. 바로 뱉었네.
그,
대표님, 우리 대화가 필요한 시간인가요?
당황했네.
아니, 포켓에 넣어주려고 준비하다가 앞길 막혔길래 주려고 했는데 손이 A로 가 있었어.
나는 나온 줄 알았어.
이게 aging curve?
잘못 눌러. 아, 애초에 그냥 터치가 구렸음. 미안합니다.
9번?
뒤 터치를 잡으면 안 되는데.
라인? 수비들은 라인? 9.
터닝 패스가 나가.
13번 잡고. 17번.
터닝만 조심하자. Nice cut.
나이스 컷.
잘 뺏는다.
잘 뺐어, 잘 뺐어. 저 어떻게 키보드로 되지?
좋아.
까비. 잠깐만, 저 뒤로 갈 때까지 시간 좀.
뒤로 주나요?
아니.
오! 슬픈 일이 아닐 수 없군. 박아! 까비.
한 번 더. 신 다시 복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나이스. 수비 진짜 잘했다.
나이스.
아, 까비, 이거는.
나이스 클리어.
수비 안 끝나?
오! 비상!
와, 옵사이드 아니었어.
아, 손 맞았는데.
옵사이드 아니었어.
까비.
이거는 막기 힘들어. 아,
던!
예.
아쉽구만.
좁다. 아, 하진이 더 받아줄 거.
뛰어버려. 아, 까비.
아, 쏘리야. 미치겠네.
나 몸 쓰는 방법을 연습해야겠어. 과격해. 나이스 컷. 오! 우리 애가 다쳤다고요.
나이스.
그렇지. 까비. 아, 나이스. 앞에 W 빵. 아이고. 아이, 보라드린 건데. 죄송. 제가 템포 죽여버렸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나이스.
오!
어?
와우!
뭐?
<laughs> 엄청 세게 쳐졌다. <laughs>
<laughs>
라곤이 라곤이 됐음.
나 치달 저렇게 세게 쳐진 거 처음 봤어. <laughs>
오케이, 캐논 거기까지.
아, 드리블 야무지다. 나이스 컷.
나이스. 한 번 더.
아, 까비 한 번 더.
수비 안 끝났어요? 아우.
아, 까비. 힘이 안 돼. 어우, 겁나 넣었다 뺐다 그냥.
압박 좋고, 압박 좋고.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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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이스 수비.
좋아요.
오늘부터 내 목표는 케인이다. 저 케인입니다, 이제부터. 카인이라 불러주세요.
Nice return.
너무 구린데 이름 센스.
받다 받아. Good.
어, 노랑 되나? 응, 됐다. 와, 나 키 너무 커. 나이스 컷.
아이고, 잡혔구나. Sorry.
까비. 어. Cutback. 아, nice.
나이스.
Nice, nice.
Thank you.
딱딱 잘 막았. 9번 볼게요.
사람 숫자 맞춰주고. 오케이, good. 잘 잡았어요. 저 한 뒤에 반대편 한 명.
킵이다. 나이스. 어? 아쉬워라.
아, 내 거, 내 패스. 아, 안 돼.
경기 내용 좀 봐야겠다. 패스.
아, 이거 너무 많이 못 받았는데. 위치가 별로네.
굿.
패스가 너무 작다. 저쪽도 졌네. 저쪽 4-4이구나. 4-2-2-2. 4-2-2-2. <clears throat>
와우, 멋있다. 툭 쳤네. 나이스 컷.
나이스.
줘야지, 빨리 줘야지.
오! 패스 90. 잘했어. 아깝다.
어디가 있어?
아쉽다, 아쉽다. 뭔가 아쉽다.
아,
아우, 무슨 못 잡았어. 안쪽! 제가 봤죠.
오, 우리 거다. 나이스.
응?
오, 됐다. 오!
피언니?
<laughs>
붙어. 왜 나한테 안 붙어?
와.
뒤에 빼요 그냥. Good.
스토말이 있음.
여기.
앞에 위.
그렇지.
Good.
아래. Good. 잘 풀었다. Wow! 이게 돼? 이게 돼?
잘 봤다.
이야!
Nice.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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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이게 왜 없어야?
이거 녹화됐죠?
녹화됐을 거예요. 이거 그거라 experience라 녹화 버튼 눌러야 돼.
아, 아니 뭐야. 노란 깃발 안 봤는데, 안 나왔는데. 미안합니다.
안쪽에 한 명. Good.
오, 이거 저렇게 쳐버리네.
아, 아쉬워라. 헤딩 연습해오러 헤딩 연습 열심히 해왔는데 아쉽구만.
헤이. 원터치로 바로 줬어야 돼.
안돼 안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나한테.
너무 좁아요.
수미 우선, 수미 우선.
그거보다는 그냥 좁았어. 넓은 데로 줘요.
컷, 컷.
패스 넣을 수 있는 공간 넓은 데로 줘.
컷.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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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그만할게요. 어, 뭐야?
오, 씨.
이렇게 약하게 잘, 오.
Nice, nice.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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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오오오오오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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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숨이 올라오고 숨이 올라와줘.
네, 천천히 할게요.
키퍼 이상해요. 키퍼 이상해요.
미안해요.
<laughs> 어우.
안돼, 이거 좁았어. 이거 내가 좁혀줘야 되는데 저기 줄 거면.
네.
어.
아, 태클하기 힘들다. 와, 개잘 돈다. 터치가 진짜 그냥 야무지.
어? 어, 줬어? 중앙 선택.
요거는 깔아줘도 됐을 것 같아요.
버텨! 아,
예.
아니면 노랑 저도 괜찮아.
예, 예, 예.
나 사실 더 밀어난 느낌이라 아쉽다. 뛰다 멈추기. 어? 아, 태클 다. 아, 씨발. 지금이다!
됐다, 됐다, 됐다. Good,
일로와!
나이스.
good. 노랑 있고.
부앙! 아, W 줘야 되네. 어, 박혔다.
밖에 빠지겠다.
압박. 오!
안에.
안 무서.
오케이, 이거 피해는 그냥 계속 붙어줘야 돼. 저 뒤에 막아볼게요.
됐다.
Good.
나이스.
와, 아이, 진짜 잘해. <laughs> 저런 수비를 잘해. 너무 잘해.
어,
아, 이걸 좁았다. 좀 더 잡고 있을걸.
아니에요. 제가 감을 수 있었는데 까비.
또.
한 명 뒤에. 오케이, 한 명 뒤에. Good. 반대는 반대쪽으로.
헤이. 빠. 아, 왜 이렇게 맛있게 안 가냐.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고.
아!
오.
원터치인데 왜.
오, 박으면 안 됐. 박으면 안 됐어. 지워. 막았다. 아, 까비.
아, 야,
아, 죄송해요.
<laughs>
팔을 안 뻗지?
이거 원터치로 했는데 패스가 안 되네.
아쉬워라. 그니까.
따라가 보니까.
까. 와우.
윙어 공 뒤로 빼주면, 오케이, good. 네?
어? 그냥 힐 패스 할걸.
큰일 났다. 저 풀백 좀 없어요. 우측 풀백 없어요?
내가 가요?
아, 어렵다.
그럼 저 중앙으로 다시 빠짐.
원터치. 힐 패스를 했어요. 나이스 컷.
까비. 나 봤는데. 느낌은 봤어요.
키보드라 그렇다고 한번 이해해 볼게요. Good. Good 수비? 수비 맞나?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졸로 튀냐, 볼이.
어이구.
비상.
아,
아이고. <laughs> 하필 절로 튀네.
가슴에 맞은 것 같아. Tripping이 아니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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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힘드니까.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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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봅시다.
아, 뭐냐고.
저 뒤에 잡아줄 테니까.
이겼다. 나이스.
오케이, good. 됐다.
어, 터치 개구려.
보라를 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까비.
어? 나이스!
PK. Good PK, good PK. PK, PK, PK.
괜찮아요?
아, 예, 마무리하세요.
네, 네.
아, <laughs> 눈
스트라이커잖아요.
아니, 이거 슛파워 또 왜 이렇게 약해?
딱 감고 찬다.
이거 능력치 또 왜 이래?
가운데 다 비켜! 세이브한. <laughs>
<laughs> 한님 들으면 오열하시겠네.
나이스.
오케이, 2분이에요, 2분. 추가 시간 포함 한 4분 정도? 막아봅시다.
막았다.
나이스.
Good, 살았다.
막공.
위족이 주면 안 되는데.
근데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 어딨어.
Good, 좋았어.
되게 보여야 되는 거라.
이건 전진. 전진.
아이고. 수비, 수비, 수비. 전원 수비. 어차피 시간 없어요.
뭐야?
어, 까비.
어떻게 볼 탈취했지?
아쉬워.
어떻게 됐지?
예! 와, 어떻게 막았어.
아, 까비.
지니야 세이브? 말한. 아,
그거 3개 방금 거라 넣고 아까 그거 점 못 찍은 거 넣었으면 동점이네.
박 열고 찰걸. 아, 너무 시간 보고 급해서. 어. 미안합니다. 내가 또 골을 또 버렸구만.
기대골 1.5, 상대편 2. 기대골 생각보다 비슷했네요. 패스 우리가 더 많이 했고 볼 점유율은 많이 밀렸어요. 성공한 패스도 나쁘진 않네요. 정확도 84%. 볼도 골고루 잘 돌았고.
아, 케인이 되고 싶다. 어제 전에 진아님이랑 손케 듀오 영상 보면서 케인 리스펙.
님은 일단 잡고 간단히 내주는 것부터 하세요.
네.
언제나 말하지만
하시님 빌드 좀 만져주세요. 제발.
네.
님들이 뭘 해봤자 뭐 케인, 덕배, 뭐 알베스 이런 패스 안 날라가요.
Real real.
알고 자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자는 거지.
Real real. 아, 아쉽구만. 헤딩도 나름 한번 멈춘.